연어, 연어회, 수제 생삼겹살 소금구이, 오모리 김치찌개, 컵라면,
Two bags of this red and white.
연어 초밥, 스시롤. H마트 왔습니다. 엘리코시티. 이거 홀푸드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가격도 똑같이 파네요. 그리고 요거는 비쌉니다. 이거는 오 점 구구 불. 아, 이거는 사 점 구구 불. 새송이버섯이 오 점 구구 불. 지금 한참을 찾고 찾아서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요. 그리고 홍야 짜장 이거구나. 얼마죠? 십이 점 구구 불. 좀 춥기는 한데 빙수 먹으러 왔어요. 오늘 엘리코시티에 있는 H마트 또 갔다 왔고요. 오늘 차 하나도 안 막혔는데 갔다 오니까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삼, 사십 분? 그래서 왜 지금까지 몰랐지? 왜 지금까지 엘리코시티를 안 가고 페어팩스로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페어팩스도 사실 차 안 막힐 때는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 항상 차가 막혀요. 차가 안 막힐 수가 없어요. 거기는. 언제 가도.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아주 또 만족을 하고 엘리코시티를 다녀왔습니다. 먼저 이거 사러 간 거예요. 볶음 짬뽕. 이거를 찾아서 정말 세 바퀴를 돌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더 보고 포기하자 했는데 마지막 확인을 할 때 구석탱이에 있는 게 보여가지고 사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단호박 찐빵 이거 남편이 먹고 싶다고 해서 골랐어요. 초립동 있고 괜찮지 않나요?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맛있겠죠 뭐. 같은 계열로 또 지난번에도 샀는데 맛있거든요. 세 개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다 먹었죠. 그래서 또 사갖고 왔고요. 메로나, 그리고 요거 연어, 연어회, 연어 사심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십육 점 칠구 불인데 영 점 오육 파운드래요. 요거를 사려고 마음을 먹고 가서 집에서 요런 아이스팩도 두 개를 챙겨갖고 갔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싸가지고 사갖고 왔습니다. 요거 일단 먼저 냉장고에 넣을게요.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집밥 열심히 해먹어야 되니까 고기 구워 먹으려고 이거는 부채살 구이인데 구워 먹으려고 사왔고요. 요거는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한번 해먹으려고 통삼겹인데 어, 반 잘려진 통삼겹, 수제 생삼겹살 소금구이라고 써있는 요 두꺼운 삼겹살 고기 사왔습니다. 그리고 바나나, 좀 초록색 바나나가 있길래 이건 남편이 골랐습니다. 그리고 꼬들 단무지 사고 싶었는데 오늘 없더라고요. 대신 요거 건강한 단무지. 근데 요거는 요렇게 반달 모양으로 잘려진 단무지인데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한상? 한번 사봤어요. 이건 일 점 구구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참기름도 거의 다 떨어져 가서 참기름. 요게 다른 참기름보다 좀 비싼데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로열 밀크티 홍차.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저 일본 갈 때 비행기에서 먹으라고 사줬어요. 갑자기 이거를 되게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들고 오더니 어, 너 비행기 갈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러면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게 초콜릿 깐초거든요. 근데 초콜릿이 더 많이 들어간 깐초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팽이버섯 두 개 샀어요. 새송이버섯. 요거는 짜파게티, 공화춘 짜파게티 요거 맛있다고 댓글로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늘 적어놓고 가서 사려고 갔는데 있더라고요. 이게 이것도 있고 짬뽕도 있고 컵라면 짬뽕 이것도 있어서 일단은 컵라면 짬뽕을 하나를 사보고 그다음에 요거 짜장을 한번 사봤습니다. 항상 집에서 짜파게티만 먹는데 어, 궁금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낱개로 진라면 순한 맛을 하나 사봤어요. 진라면 순한 맛 끓여가지고 후추 넣고 고춧가루 넣고 먹으면 맛있거든요. 진라면 매운맛은 저한테는 좀 너무 맵더라고요. 제가 엄청난 맵찔이라. 근데 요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모리 김치찌개 컵라면 또 하나 샀고요. 컵반 요거 강된장 또 하나 사고 항상 갈 때마다 사는 거죠. 세 개 샀는데? 그리고 이거는 볶은 김치 덮밥 한 개 더 볶은 김치 덮밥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먹는다고 산 과자. 지난번에 요거 바베큐 맛하고 오이 맛 두 개 샀는데 오이 맛만 맛있었대요. 오이 맛은 되게 맛있었다고 하고 바베큐 맛은 소스였다고 하더니 저 이거 고른 거 몰랐는데 오이 맛을 두 봉지나 샀네요. 그리고 요거는 유씨씨 커피. 간 김에 그냥 샌드위치용으로 먹을 토마토도 두 개 사갖고 왔어요. 김치. 즉석 포개김치 오늘은 조금 늦게 가서 담고 계시는 분은 안 계셨고 이미 담아놓은 거 이렇게 포장을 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두 봉지 있었나? 그랬는데 하나는 되게 양이 많았고 이게 괜찮겠다 싶어서 이걸 샀어요. 십팔 점 일팔 불. 무게가 오 점 이일 파운드래요. 이게 요 정도는 우리 집에 있는 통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사봤습니다.
이게 단데 요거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계산할 때. 근데 이게 보온이 되는 건가 했는데 보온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냥 컵이에요. 이거 왜 준 건지 모르겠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백육십사 점 오 불.
Hey, how are you?
Good, thank you. Can I get for you?
Uh, we'd like to get two bags of this red and white, and then can we, can we just get two uh, hot coffees?
Yeah. Two hot coffees, yeah. And small or large?
Small or large?
Small, small.
Two, yeah, small's fine for me too.
Okay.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I can get one if you want a bite of mine.
That's all I want to. From the first time we
요죠. Yeah. 오늘 저녁으로는 한인마트에서 사온 그 연어 있잖아요. 사시미 연어. 그걸로 스시 해 먹을 거예요. 근데 연어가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아마 반 정도는 초밥 느낌으로 만들고 반은 마키, 롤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편은 롤이 먹고 싶고 저는 스시가 먹고 싶어요. 원래는 사케동 해 먹으려고 연어 덮밥 해 먹으려고 사온 거긴 한데 그 막 재워야 되거든요, 양념장에. 근데 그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메뉴를 바꿨습니다. 좀 얇게. 오, 잘 익었다. 요거면 될 것 같은데 하나면? 후숙이 잘 된 아보카도는 껍질이 잘 벗겨져요. 밥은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음. 오, このサーモン美味しそう.
Nice.
일단은 니기리 조금 두껍기는 한데 연어 회용이라 일단은 이렇게 초밥을 만들었습니다. 봅시다. 이렇게 오늘 저녁 연어 초밥 그리고 스시롤, 연어롤 이렇게 먹겠습니다.